피라. 저는 며칠 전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됐어요. 정들었던 친구들과는 작별 인사를 하고 나중에도 종종 연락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학교에 가서 새 친구들을 만날 거예요. 조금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되지만 씩씩한 발걸음으로 새 학교의 교실 문을 열었어요. 설레는 마음으로 저의 새로운 담임 선생님께 인사를 드렸는데 선생님께서 제가 바로 학교에 다닐 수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. 선생님께서는 새 학교에 다니기 위해서는 먼저 이곳에 가서 이사 왔다는 것을 신고해야 한다고 하셨어요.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이곳에서는 이사 왔다는 것을 신고하는 것 외에도 지역 주민들을 위해 많은 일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옛날에는 동사무소라고 불렸다고 하는데 이곳은 어딜까요?